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몇 번이냐? 36번입니다. 36번. 6월 모의고사. 자, 또 1824년에
1824년에 페루는 주어 won, 이게 이기다예요. 자유를 이겼다 또는 won이 얻었다라는 뜻이 있어요. 스페인으로부터. 그래서 soon after, 그 바로 후에 뭐다? 시몬의 B라는 사람은, 자, 명사 콤마 명사는 동격이라고 합니다. 명사 콤마 명사는 동격이에요. 그래서 누구? SB는 누구냐면 the general, 장군인 거야. 장군. 얘는 장군인 거야. 어떤 장군이냐면 who 주격관계 대명사 had led 이끌었던 liberate 이게 해방시키다 liberating 해방 force 군 힘이거든요. force 해방군을 이끌었던 장군인 이 SB는 자, 과거 완료예요. 과거에 그 지금 이 V called보다 한 시제 이전인 had led야. 그 해방군을 이끌었던 장군인 SB는 뭘 call 불렀어요. 미팅을, 회의를 불렀어요. 뭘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to write the first version, 첫 번째 버전을 쓴 거야. 어떤 첫 번째 버전이냐면 of the Constitution, 헌법의 뭐예요? 첫 번째 버전을 쓴 거예요. 뭘 위해서? New country, 새로운 나라를 위해서. 새 나라를 위해서 헌법의 초안을 뭐예요? 작성한 회의를 소집한 거예요. After the meeting, 미팅이 끝난 후에 그 사람들은 wanted, 원했습니다. To do something, 무언가를 하고 싶었어요. 특별한 것. 이 something이나 somebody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밉니다. 예, B를 위해서 뭐했다? 특별한 걸 해주고 싶었어요. To show, 뭘 보여주고 싶었어? Appreciation, 감사라는 단어예요. 감사함을 보여주려고, 보여주기 위해서. For all that, all 다음에 엄청 유명한 구절이 all I have to do. 맨날 우리 중학교 때도 맨날 내신에서 나왔던 게 all 중3 사직 중에서 나왔어요. I have to do. 여기서 that 생략된 거예요. All that 내가 have to do 해야 될 모든 것은 하면서 할 때 all은 단수 취급이었어요. 그래서 is 이런 원래 문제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3학년 때도. 여기서도 all he had done for them, 여기서 all의 that이 생략된 거야. All that he <clears throat> had done for them, 그들을 위해서 했던 것들 모두에 있어서 for all 뭐냐면 so 위해서. 그래서 They, 그들은 offer, 주었다. 그에게 선물을 준 거예요. 어떤 선물이냐면 1 million 페소를 준 거예요. 100만 페소를 준 거야. 또 명사 콤마 명사 또 동격입니다. 이 페소가 뭘 의미하냐면 a very large amount of, 매우 큰 양의 money, 돈이라는 거예요. 매우 큰 양의 돈인 거야. In those days, 그 당시에는 엄청 큰 돈이에요. 100만 페소를 준 거예요. 그래서 볼리비아는 뭐예요? Accepted, 받아들였어요. 그 선물을. And then, 그리고 나서 asked, 물었어요. How many slaves are there? 얼마나 많은 노예들이 거기에 있습니까? 이 페루에? 라고 했더니 he was told, 그는 들었어요. 또 that 생략입니다. He was told that 명사절 that 생략입니다. There는 항상 there vs야. 약, 이때 about이 약이라는 뜻이 있어. 약 3,000, 3,000명이 있다는 거예요. 3,000명은 복수이기 때문에 were이 된 거예요. 이 대략 3,000명이 있다라고 들었어요. And 그리고 how much, 얼마나 많은 slave, 노예가 뭐다? sell for, 팔립니까? 했더니 he wanted, 그는 wanted to know, 알고 싶었어요. 그랬더니 about 350페소 for a man, 한 사람당 350페소라고 was the answer, 대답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왜 도치가 되냐면 약 350페소 for a man이 먼저 왔기 때문에 the answer was가 아니라 was the answer 도치된 거예요. Then 그러면 또 볼리비아가 말했어요. 뭐라 말했냐면 I will add, 내가 더할게요. Whatever is necessary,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지를 나는 더할게요. To this peso, 어디에? 이 100만 페소에 더할게요. 네가 뭐예요? Have given me, 나에게 준, 여기서 that 생략됐어요. 이번에는 명사 다음에 갑자기 주어 동사가 나왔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 네가 나에게 준 100만 페소에 필요한 것이든 무엇이든 내가 더해서 and 그리고 나서 이 100만 페소 플러스 whatever is necessary, 필요한 것은 뭐든지 더해서 I will buy, 내가 살게요. 모든 노예를, 페루에 있는 모든 노예를 사서 set them free, 그들로 하여금 free, 자유롭게 해줄 거예요. 자, 여기까지 멈춰놓고 딱 끝까지 끝나고 whatever 설명할게요. 그래서 it make no sense, 의미가 없어요. 뭐 하는 게? To free a nation, 한 국가를 뭐다? free, 자유롭게 해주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만약 뭐 하지 않으면, 모든 시민들이 자유를 즐기지 않으면, as well, 마찬가지로 지금 이 노예까지도 모든 시민이 자유를 누리지 않으면, unless가 if not의 뜻입니다. if not 뭐 모든 이 뭐다 citizen, 이 시민들이 자유를 as well, 마찬가지로 즐기지 않으면 어떻다? To free a nation, 국가를 해방시키는 게 의미가 없어. 이 노예마저도 해방시켜야 된다는 뜻을 말하고자 하는 바예요. Make no sense는 의미가 없다라는 표현입니다.
또 it 가주어, to 부정사, 진주어. 하도 많이 했죠? 이제 가주어, 진주어. 다음 우리는 오늘 whatever 뭐예요? 복합관계대명사 whatever에 대해서 설명해야 됩니다. 오늘 복합관계사가 핵심입니다. 무슨 무슨 ever는 우리가 복합관계사라고 해요. 물론 복합관계 대명사도 있고 복합관계 부사도 있겠죠. 대명사는 whatever, whoever 이런 게 대명사겠고 복합관계 부사는 wherever, whenever이겠죠. 중요한 건 두 개 다요. 명사절로 쓰이고 부사절로 쓰인다는 거예요. 명사절, 부사절로 쓰인다는 거예요. 무슨 무슨 ever는 뭐예요? 복합관계사는 명사절, 부사절로 쓰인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whoever. Whoever는 여기서 명사절로 쓰이면 anyone who예요. 뭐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예요. 누구든지. 핵심 누구든지예요. 명사절로 쓰였기 때문에 SOC죠. 누구든지는 누구든지를 누구든지 다라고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가 포인트예요. 해석상. 그래서 anyone who라면 이 whoever이 복합관계 부사가 되면, 부사절이 되면 뭐뭐 누구일지라도예요. 누구든지 간에 또는 누구일지라도 해석이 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간에 또는 누구일지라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영어로는 no matter, 아, 여기 빈칸에 no matter who가 되는 거예요. 똑같은 ever이라도 SOC 자리에 쓰이는 명사절이면 anyone who, 뭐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whoever이 똑같이 누구 부사절로 쓰이면 no matter who, 누구든지 간에 또는 누구일지라도예요. 부사절이라면 주어 앞이거나 문장 맨 뒤. 그래서 명사절 아니면 부사절로 쓰입니다. 뭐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또는 누구일지라도 명사절과 부사절로 쓰입니다. 무슨 무슨 ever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둘 다 who기 때문에 no matter who든 anyone who든 둘 다 뒤에는 불완전해요. 불완전합니다. 여기 불완전은 여기다 적지 말고 어쨌든 불완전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또 하나 더. <clears throat> 또 whoever 말고 많이 쓰이는 게 whatever이겠죠. Whatever도 하나 더 해봅시다. Whatever. 근데 여기서는 whatever이라도 anything that 이렇게 돼요. 뭐뭐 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는, 을, 이다겠죠. SOC니까. 근데 whatever이 여기서 부사절로 쓰이면 no matter what, no matter what.
무엇일지라도, 무엇이든지 간에, 이든지 간에도 되고 무엇일지라도 이렇게 해석되겠죠. 또 what으로 끝났기 때문에 얘도 뭐겠어요? 자, 무슨 무슨 ever는 얘가 완전하면 <clears throat> 여기 쓰이는 녀석이 완전하면 뒤에도 완전하고요. 여기가 불완전하면 whatever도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whoever도 불완전, whatever도 불완전이에요. 여기서는 뭐가 쓰였어요? Whatever이 하필 딱 쓰였네. Whatever. 그러니까 여기서는 나는 더 할 것이다. 나는 더 할 것이다. 무엇을?
무엇이든지.
지를 보세요. 목적어로 쓰인 복합관계 대명사인데 뭐예요? 그 중에서 명사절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anything that이라는 게 보이죠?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지를, 이거는 명사절로 쓰인 개념입니다. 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복합관계사예요. 이게 복합관계사입니다. 다음 문제로 또 넘어갈게요. 다음 이번에는 37번 가보도록 할게요. 37번. The next time 뭐 할 때까지 you are under a clear, 네가 뭐예요? Out 뭐예요? Under a clear dark sky. 뭐 할 때까지? 다음번에 맑고 어두운 하늘 아래에 있을 때까지. The next time 또는 다시 다음번에, 이게 부사죠, 부사. 다음번에 네가 맑고 어두운 하늘 아래에 있으면 look up 올려다 봐라 V. The next time이 접속사처럼 네가 뭐 할 때 맑고 어두운 하늘 아래에 있으면 뭐해라? look up 올려다 봐라. 또 if you 네가 뭐 했다면 pick a good spot 좋은 장소를 골랐다면 뭐 하는 데 있어서 stargazing, gaze가 응시하다거든요. 별을 응시하는 데 있어서 좋은 장소를 골랐다면 다시 위에 다음번에 네가 맑고 어두운 하늘 아래에 있으면 look up 올려다 봐라. 또 만약 네가 좋은 장소를 골랐다면 별을 쳐다보는데 너는 뭐 할 것이다? 보게 될 것이다. 하늘을. 어떤 하늘이냐면 full of star 별로 가득 찬 하늘을 볼 것이야. 문장이 끝났는데 ing가 나왔죠. 그건 뭐예요? 분사구문 또는 분사인데 빛나고 반짝거리는 별들. 이거는 현재 분사겠죠. 빛나고 반짝거리는 별들. Like 뭐처럼? 수천 개의 밝은 보석처럼.
수천 개의 밝은 보석처럼 반짝거리고 빛나는 별로 가득 찬 하늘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러면 하지만 but this 이 amazing sight, 이 놀라운 광경은 of stars, 이 별들의 놀라운 광경은 또한 confusing, 혼란을 줄 수 있을 것이다. confuse는 감정동사예요. 오랜만에 복습해볼까요? 감정동사는 주어를 잘 봐야 돼요. 앞에. 앞에가 뭐였어요? 이 amazing sight, 광경, 사물이죠. 사람이 아니죠. 사물이기 때문에 ing, 혼란을 준다. ing가 온 거예요. 계속 갑시다. 그래서 try, 뭐 해라? try, 시도해라. 그리고 가르쳐라. 한 개의 별을 to someone, 누군가에게 가르쳐봐라. Chances are, 아마도, 기회거든요. 기회가 또는 아마도 that person, 그 사람은 will have a hard time, 어려운 시간을 가질 거예요. 어려운 시간을 가질 거예요. 어떤 어려운 시간이냐면 knowing exactly, 정확하게 아는 거야. Which stars you are looking at. 어느 별을 you are looking at, 네가 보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기 어려울 거라는 거예요. Oh my god. 전기가 나갔어요.